LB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조금 가격이 나가죠. 5년이 아니라 10년까지도 쓰실 수 있고, 이걸 물에 담그면 안 된다고 그러시는데 여기는 윤활보다는 부식이 안 되는, 잘 돌아가죠. 예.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긱스코리아 대표 이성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B릴, 그러니까 레버 브레이크, 이렇게 브레이크가 있는 릴에 대해서 관리하는 법과 오일 주입 위치, 그리고 관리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LB릴에서 사실 그래 외관상으로 특별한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 레버가 있는 거죠. 레버를 잡으면 나가던 게 이제 제동이 걸리면서 이제 멈추고 멈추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 스풀 안쪽, 그러니까 아래쪽, 그러니까 요 베일 요 도는 회전부 요쪽에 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레버를 잡으면 잡히고 올라오니까 패드 부분이 놓으면 그냥 돌아가고 이런 식의 시스템입니다. 대략 뜯어보면 LB릴이나 이런 걸 다 뜯어는 봤죠. 외관적 부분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스피닝 릴하고 그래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해봤자 드래그이 있고 베일이 있고 스풀이 있고 외관은 거의 똑같죠. 레버가 있다는 거 빼고는 거의 똑같습니다. 일반 오일 주입구는 그냥 주입을 하시면 됩니다. 크게 차이가 없고, 낚시를 다녀오셔서 젖은 수건으로 염분을 깨끗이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일을 각 부분에 주입을 하시면 되는데, 제일 위에 스풀 부분, 요 스풀 이 버튼 있죠. 요렇게 빠지는 스풀 버튼 부분에 크게 무슨 힘을 받거나 마찰열이 발생하는 부분은 아니지만 어쨌든 요 부분에 조금 뿌려주시면 녹도 방지가 되고 불순물이 묻지 않는 그런 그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라인 롤러 부분, 이 부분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느 릴이든지 스피닝 계통 릴은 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꼭 뿌려 주셔야 됩니다. 여기를 염분을 제거하시고 이 부분은 꼭 뿌려 주셔야 원활하게 회전이 가볍게 잘 돼야 줄이 꼬이지 않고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핸들 부분에 여기 회전 부분, 핸들 손잡이죠. 여기 부분도 상당히 회전을 많이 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이 부분에 오일을 조금 뿌려주시고, 너무 많이는 안 뿌리셔도 됩니다. 조금만 뿌려주시고, 그러면 잘 돌죠. 예, 잘 돌고, 그 다음에 요즘 LB 릴들이 대부분 여기가 버튼식이 아니고 완전히 푸는 스타일입니다. 푸는 스타일로 요렇게 이렇게 풀리죠. 풀고 또 잠그고 하는데, 여기가 이제 계속 이렇게 접어졌다 펴졌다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스프링이 안 들어있고 그냥 이 자체로 왔다 갔다만 하는 부분인데, 그래도 여기에 조금 이렇게 뿌려주시고, 예, 뿌려주시고 다시 잠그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부분 여기 말씀드렸죠. 여기도 이 LB릴도 똑같습니다. 이 부분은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근데 여기 나사를 풀어버리면 스프링이 튕겨져 나와서 여러분들이 조립을 하시려면 상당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에 조금 그냥 뿌려주시면 됩니다. 조금 뿌려주시면 요 틈 사이로 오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부수적으로 이 나사가 있는 부분은 다 조금씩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사 부분이 바깥에 돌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부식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소재가 좋은 경우에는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LB 요 레바 쪽에 보면 뒤쪽에 조금 틈이 있습니다. 이 나사는 이제 레바를 분해하는 이쪽 나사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손대실 필요가 없고, 여기 뒤쪽 부분으로 조금 뭐 여기에 크게 힘을 받거나 윤활이 필요하고 그런 부분은 아니지만 여기에 조금 넣어주면 뭐 녹도 안 쓸고 그런 측면에서 괜찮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중요한 게 본체입니다. 이제 외관 부분은 지금 거의 다 했죠. 여기 위에 부분 했고, 그 다음 라인 롤러 부분 했고, 스프링 부분 했고, 나사 부분들 다 하셔야 되고, 핸들 부분 하셔야 되고, 그 다음 여기 접어지는 부분 하셔야 되고, 손잡이 부분 여기 뒤에 조금 주의하시고, 예, 이제는 제일 중요한 본체 부분이 남았습니다. 근데 LB릴들은 릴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본체 오일 릴 주입구가, 본체는 주로 제일 많이 분사를 하고 제일 오일을 많이 넣어줘야 되는 부분인데 힘도 가장 많이 받죠. 기아가 또 돌고 그러니까. 이 릴은 지금 여기를 보면 일자 나사가, 플라스틱 나사가 여기 있습니다. 살짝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 열어보면 이렇게 플라스틱 나사가 짧아서 이렇게 톡 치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면 보시면 여기 오일 주입구 구멍이 있습니다. 본체 쪽에. 예, 본체 쪽에 이렇게 구멍이 있기 때문에 여기로 이 합성유인 오일을 분사하면 됩니다. 좀 많이 분사를 하셔야 됩니다. 조금 많이 하셔야 여기는 기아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스프링도 들어있고, LB릴은 뜯어보면 생각보다 일반 스피닝 릴보다 상당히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분들은 분해하시면 조립하시기가 어려울 정도이기 때문에 분해는 가능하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꼭 분해를 하고 만약에 물에 빠뜨렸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전문 업체에 수리를 맡기시는 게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 열으셨다가 조립도 못 하시고 문제가 생기면 나중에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지금 또 보여드릴게요. 하얗게 응고화 비슷하게 되죠. 하얗게 구리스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서 딱 굳어서 부품 그 부분을 코팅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일막을 형성을 해주는 거죠. 오일막을 형성해 주는 거기 때문에 일반 오일만 가지고 있는 윤활 기능뿐만이 아니라 막을 형성해서 하중을 받는 자리에도 충분히 보호해주고 윤활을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응고가 잘 되는 거죠. 코팅막이 형성되겠죠. 그러면 나중에 닦아낼 거지만, 이러고 난 다음에 이제 나사를 넣으시고 그냥 잠그시면 됩니다. 그렇게 크게 어려울 건 없습니다. 자, 일단 뭐 이건 나중에 잠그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이 작아서 잠그기 조금 어려우니까 따로 잠그기로 하고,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말씀이, 요거는 이제 그 부분하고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이전에 제가 이 스풀 원줄 관리 요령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렸는데, LB든 드랙릴이든 이걸 물에 담그면 안 된다고 그러시는데, 담궈서 안 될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면 작은 톱니바퀴 하나 있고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스풀 자체도 물론 알루미늄입니다. 쇠 중에서도 부식이 가장 잘 되는 그런 알루미늄 소재고, 여기를 이렇게 보면 윗부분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윗부분을 돌려서 열면 별다른 그게 없기 때문에 뭐 이걸 넣으면 안 된다고 뭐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아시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란 걸 이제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살짝 당기면 빠집니다. 자, 이제 이게 스풀 캡입니다. 이것도 별게 없습니다. 이 안에 그냥 구멍 하나밖에 없죠. 플라스틱이고. 그래서 이 부분이 물에 안 들어가야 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물에 들어가도 일단 오일을 조금 뿌려주면 코팅막이 형성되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제가 20년 넘게 이렇게 스풀을 물에 담궈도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이 안쪽을 한번 볼까요? 안쪽에도 별게 없습니다. 나사산이 조금 있고 샤프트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와셔가 빠져 못 나오게 하는 얇은 철사로 고정을 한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살짝 내려서 당기면 그냥 빠지는데, 괜히 이 부분을 빼면 또 조금 피곤해집니다. 별 그건 아닌데 안 나오게 하는 그 부분인데, 그냥 여기에 조금 그냥 오일 분사 조금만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물에 담궜다가 빼셨을 경우에, 왜? 오일막이 조금 형성되면 아무래도 부식이 안 되고 그런 부분, 여기는 윤활보다는 부식이 안 되는 쪽을 생각하는 부분이 더 많죠. 이 끝부분에 샤프트 끝부분인데 이 부분은 그렇게 크게 작용하는 게 없습니다. 지금 이 버튼이기 때문에 안에 스프링이 들어있죠. 들어있으니까 여기에 그냥 오일 조금 뿌려주시고, 예, 조금 스프링이 아무래도 스프링 부분은 이 오일을 주입하시면 부식도 안 되고 탄성도 그대로 유지되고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여기 조금 뿌려주시고, 예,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빼서 스풀을 빼서 물에 담그셨다 하면 다시 빼셔서 건조시키시고 그냥 오일만 가볍게 조금 발라주시고 뿌려주시면 사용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몇 번을 해도 관계없습니다. 이 안에도 별로 뭐 특별한 게 없죠. 예, 여기는 거의 오일을 주입할 데가 없습니다. 본체에 오일을 주입을 했기 때문에 구태 여기에 오일이 들어갈 이유가 없고, 그냥 이렇게 해서, 예, 넣어서 홈을 잘 맞추셔서 그냥 이렇게 넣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그냥 들어갔죠. 예, 그러니까 여기에 뭐 특별한 무슨 시스템이 있고 뭐 기어가 있고 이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물에 들어가도 아무 상관이 없는 부분이고, 단지 오일로 그냥 조금 윤활을 해서 부식이 안 될 정도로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물에 담궜다가 빼내시면 건지셔 가지고 잘 말리신 후에 이렇게 잠궈 주시면 됩니다. 예, 잘 잠궈 주시면, 이 정도는 뭐 누구나 하실 수 있죠. 이제 이렇게 잠궈버리면 이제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스풀 부분은 물에 들어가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게 됐기 때문에 지금 이제 오일도 주입을 다 했고 다 했기 때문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원활하게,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 잘 돌아가죠. 잘 돌아갑니다. 요 정도로 LB릴은 요 정도로 주유를 하시고 관리를 하시면, 잘 아껴 쓰시고 관리를 잘 하시면 5년이 아니라 10년까지도 쓰실 수 있고 더 이상도 쓰실 수 있습니다. 릴은 본인이 관리하고 오일 주입을 잘하고 그런 거에 따라서 사용기간이 달라지기 때문에 LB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조금 가격이 나가죠. 그러니까 항상 잘 관리하셔서 오래 기능 좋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